어이, 갸롯! 일반인은 건드리지 말라고 했잖아!
이 목소리는?
왕국의 규칙을 무시하는 거냐? 약자를 보호하고 구역을 수호하기로 했잖아!
죄, 죄송합니다. 예전 버릇을 못 버리고 그, 그만.
이번 한 번만 경고로 넘어가 주지. 다음에 또 걸리면 각오해.
자비에 감사드립니다, 여왕님!
하, 한번 집합시켜서 기강을 잡아야겠어. 이렇게나 해이해지다니. 시끄러워! 너희도 잘한 거 없어. 남의 영역에서 함부로 어슬렁거리다니 혼나봐야겠지? 구석지고 어두운 곳으로 가자고! <clears throat> 이리 와! 너희 같은 놈들은 콩밥을 먹어봐야 해!
크레페 여왕님, 반갑습니다. 어라? 옆에 이것들은 뭐죠?
국경을 어슬렁거리던 수상한 녀석들이다. 내가 직접 제압해서 데려가는 중이야.
역시 크레페 여왕님이십니다. 곧 요정 강도단이 모나티엄으로 빵을 약탈하러 출발할 예정입니다. 보고 드리려고 왔습니다.
그래, 승리만을 보고하도록!
알겠습니다. <laughs> 약탈이다!
뜬금없이 죄송하지만 교주님, 한 대만 때릴게요. 아무 일 없이 걸어가니 다들 의심의 눈길을 보내고 있어서요. 저는 왕국에서 폭군 여왕, 무력의 크레페라고 불리고 있거든요. 걱정 마세요. 실제로 때리진 않고 그러는 척만 할 테니까요.
우와, 오랜만에 보는 크레페 여왕님의 고속 펀치야.
어우, 불쌍하다. 저걸 정통으로 얻어맞다니. 까불지 마라, 교주. 난 언제든 너를 무릎 꿇릴 수 있다.
크레페님한테 까불다니 겁을 상실했나봐. 자기 업보다 생각하고 아파해야지 뭐.
야, 에르핀, 손님이다. 뭐야? 내 자리를 뺏어간 멍청한 메이드잖아. 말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. <laughs> 너희 같은 바보 천치들한테 조심할 말 같은 건 없어. 오히려 내가 무슨 말을 해주든 감사해하면서 들어야 한다고.
야, 에르핀! 뭐, 너희랑 놀 시간 없어. 얼른 저리 가. 교주님 말에 대답해드려! 싫어. 한 번만 더 부탁할게. 교주님 말에 대답해드려! 싫다니깐. 좋아. 방금 그게 마지막 기회였어. 교주님, 잠깐 저희 둘만 있게 해주시겠어요?
대답할 거야, 안 할 거야? 아! 머리가 깨질 것 같아. 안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엿봐도 돼요?
궁금하다.
대답할게! 살려줘!
안 돼. 기회를 두 번 줬는데 다 거절했으니 두 번 더 맞아야 해.
그게 뭔 말도 안 되는 논리야!
내가 곧 논리야! 여기 있었군요. 시장님을 훔쳐간 도둑들! 이 검 아주 쓸만합니다. 완력으로 제압하니 저에게 복종하더군요. 제법 빨라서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을 순식간에 해치우고 이 곰에 시장님을 태워 저희 둘의 사랑의 보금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.
교주님, 무서워요.
아멜리아 눈빛이 미쳐있어. 안심하세요. 제가 있으니까요. 교주님, 얼른 유령 늪으로 달려가세요. 여긴 제가 막을게요. <laughs> 얼른! 이 사태를 수습할 수 있는 건 교주님뿐이에요. 그리고 저 막는다고 했지 희생한다고는 안 했어요.
먼저 가시죠. 순식간에 해치우고 곧 뒤따라갈 테니.
어허라, 아주 용감한 꼬마 메이드로군요. 감히 저에게 덤비다니 아주 건방집니다.
엘프 비서님, 크레페의 꿀밤님은 제법 맵답니다. 그럼 갑니다. 야! 크라!